여러분들 과연 신앙의 모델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완성합니까? 성경 말씀 보니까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완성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니까요, 성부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성, 생명수 되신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는데 누구를 통하여서 완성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완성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누굽니까? 바로 거룩한 백성이죠. 거룩한 백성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거룩한 백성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 보니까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사도행전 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이었던 거예요. 마지막 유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말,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습니까? 돈이 많으면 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건강이 있으면요? 아니에요. 우리의 삶 속에 거룩이 있다면 우리가 비록 배운 것 없고 건강이 없고 돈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마지막 유언을 이루어내고 성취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전에 거할 자가 누구인지 시편 십오 편의 말씀을 발견했습니다. 그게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자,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자가 어떤 자인지 여덟 가지 하나님의 백성이, 백성의 특징을 잘 설명하고 있는데 시편 십오 편 일 절 오 절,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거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이 절 말씀 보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정직하게 행하며. 우리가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직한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공의를 실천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이 공의는요, 내 편에게만 공의롭고 상대편에는 편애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좌우가 공평하다는 것입니다. 밸런스가 있다는 거예요. 밸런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진실을 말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항상 내 입술 앞에, 입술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가 선포되어진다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죠? 삼 절은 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그 혀로 남을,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며. 남을 허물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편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편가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억울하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힐난하지 않는다는 것, 수군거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보니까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여호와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공동체 앞에 믿음의 공동체를 존귀 여긴다는 것입니다. 우리 소망의 공동체를 존귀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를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은요, 비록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손해 본다라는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서원한 것을 속히 갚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오 절 말씀 보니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돈놀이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는 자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돈놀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치 아니한다니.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치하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돈은 우리의 판결을 굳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을 왜곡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습니까? 키워드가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까? 쉽습니다. 거룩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거룩할 수 있습니까? 예배에 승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배에 승리하면 되는 거예요. 예전 예배와 삶의 예배를 통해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뵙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얼굴에 신앙의 영광의 광채가, 믿음의 영광의 광채가 빛을 발하게 될 때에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 세상 마지막 날까지 명령하신 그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 명령을 우리는 수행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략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으로 그랬으면 벌써 됐죠. 이루어지고도 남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반주간의 삶을 돌아보시고 남아있는 반주간의 삶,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깨끗한 자로, 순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그래서 남아있는 반주간의 삶도 우리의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마음껏 기쁘시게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러한 소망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